예, 안녕하세요. 제로분석실입니다. 오늘 목요일이고요. 장전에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먼저 보겠습니다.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어저께 여기 2900불을 일단 살짝 깼는데, 여기 깨도 뭐 지금 일단은 중요한 게 아니라, 얘는 지금 <clears throat> 제가 어떻게 보고 있냐면, 얘는 지금 이중 조정, 이중 조합으로 조정이 완료되었을 가능성과 여기 2620불로 조정이 완료되길 가능성, WXY, 예, 여기로 조정을 하고 요렇게 올라가는, 예, 요런 차트죠. 요런 차트냐 아니면 삼중 조정이냐, 예, 하고 한 파동 더 내리는 거죠. 예, 요런 두 개의 지금 갈림길에 서 있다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원래는 계속적으로 저는 삼중 조정으로 해서 한 파동 더 내린다고 보고는 있는데, 차트는 이제 시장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봐야겠지만, 그 기준점은 이제 제가 봤을 적에는 이제 여기 내려올 만큼 한번 내려왔어요. 이제 이중 조정으로, 이중 조정으로, 예, 한 파동 이렇게 올리고 내려서, 예, 이렇게 이 모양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오늘 여기 위에 있는, 여기 지금 밑으로 4시간 봉상으로 스트롱 로우를 일단 만들긴 했는데, 여기가 안 깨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위에 있는 유동성을 먼저 이제 수입하러 올라갈 것 같은데, 만약에 얘가 지금 여기 위에 어저께 말씀드린 3100불을 아직까지 뚫지는 못했는데, 여기 이제 fair value gap하고 있는 order block 1차로 만났고, 얘가 이제 여기 위에 3100불, 3200불 여기를 강하게 몸통으로 뚫어주는 이제 차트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나오느냐 아니면 얘가 힘없이 다시 꺾이느냐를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짧게 3000불하고 3100불, 3200불 여기를 4시간 봉이나 요걸로 강력하게 지금 뭐 오늘 하루 만에 여기를 막 쭉 뚫고 가지는 못하겠죠. 예. 뭐 차트를 어느 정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를 강력하게 뚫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것이고, 전체적으로는 아직까지 조정장에 있다. 예, 선택을 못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 예, 이런 모양을 만들어 놓긴 했어요. 모양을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해서 밑에 아래 위로 뚫고 올라가는지, 지지를 받는지, 떨어지는지, 예, 봐야 될 것 같고, 제가 보는 큰 view는 한 파동 더 떨어져 있는 view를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얘가 한 번 더 이렇게 올린다고 해도 얘가 WXY 하고 X를 한 번 더 하고 Z를 이제 내려오는 삼각형을 하나 더 만들던지, 지그재그나 플랫을 한 번 더 내려오지 않을까라고 보고는 있는데, view는 그렇다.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한 파동 더 떨어진다 그러면 저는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1900불하고 1700불 극한으로 떨어지면은 1300불까지도 떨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 기준은 이제 여기 차트를 이제 앞으로 파동 진행을 2600불을 깨고 내려오는지, 여기 있는 fair value gap까지 어디까지 뚫고 내려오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중 조합으로 여기가 2660불이 마지막이었다면은 여기서 강력하게 뚫어 올려주는 봉돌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요거를 잘 보시고, 만약에 얘가 3600불에 맞고 다시 주춤을 하고 있다. 그럼 이런 것도 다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전 차트로 이제 예전에는 설명드렸겠지만 지금 여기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한 파동 더 세게 내려오는 이 파동을 저는 이제 똑같이 보고는 있는데, 차트는 시장이 이제 그거는 시장의 마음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부분들을 어떻게 뚫고 올라가는지, 짧게 짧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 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이렇게 해봤고요. 비트코인도 이더리움하고 똑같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한 파동 더 올리든지 여기서 이제 fair value gap 쪽하고 채우고 내려오는 떨어지는 파동을 만들 것이냐, 한 파동 더 올려서 여기 위에 있는 만불, 그리고 10만 불, 그다음에 10만 4천 불 여기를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느냐. 얘도 여기가 마지막 조정이었다 그러면 치고 올라가는 이제 파동이 이제 나올 것이고, 한 파동 더 내린다 그러면 똑같이 여기서 내려오는 파동을 만든다. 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네, 테슬라 한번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거라고 저는 아직까지는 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여기 위에 있는 475불까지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한 파동 더 올려야 되는데, 얘가 만약에 여기를 뚫지를 못하고 예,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된다 그러면 바로 또 떨어질 수도 있을 거라고도 봅니다. 그래서 이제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위에 있는 430, 40불 여기 존을 어떻게 뚫고 올라가는지를 봐야 되고, 이번 주에 max pain을 엊그저께 440불로 봤는데 오늘 나중에 또 장 시작하면 다시 또 확인해서 라이브 방송에서도 확인하겠지만, 예, 테슬라가 만약에 여기서 또 뭐 차트를 못 만들고 있다 그러면 이게 또 한 파동 더 내리겠죠. 예. 그래서 테슬라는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는 이제 <clears throat> 기로에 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테슬라도 장기적으로는 이제 한 번 더 조정이 더 온다고 저는 보고는 있고요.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원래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75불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 떨어지는 파동을 보고 있었는데 430불과 40불 저번 주 여기까지만 찍고 지금 살짝 지금 올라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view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470불, 75불 여기 위에 있는 fair value gap까지 수입을 한 다음에 파동을 내려오는 차트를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는 조금 장이 좀 올라가지고 올라가는 차트를 보이고 있지만 패턴상 얘가 못 올리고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또 내려오는 파동을 그릴 수 있으니까 요런 430불, 40불 요 차트에서 이 구간을 어떻게 뚫고 올라가는지 확인을 하셔서 진행을 매수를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헬스케어 좀 보겠습니다. 노보노디스크 계속적으로 헬스케어를 한 몇 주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었고, 노보노는 지금 차트가 조금 더 만들어진 상태고요. 예, 하락해서 내려와서 지지받고 지금 올리는 상태인데, 지금 일단 여기를 뚫지 62불을 뚫지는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좀 조정을 받고 뚫어 올릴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클럽하고 노보노, 그리고 BEAM, 인텔리아, 크리스퍼 테라페틱스 등등, 템퍼스 AI, 헬스케어나 유전자 치료 이쪽으로 저는 한 달 전부터, 한 달은 된 것 같은데요. 예, 작년 겨울부터 연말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26년 초반기까지 원자재랑 헬스케어는 괜찮을 것 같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에 있는 빅테크 이런 것들보다는 저점에서 자리를 다져주는 이런 종목들에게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20월 초반에 한번 조정이 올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나스닥이나 S&P 500 쪽에. 그래서 고점에서 짧게 짧게 하시던지 아니면 이제 밑에 있는 종목들을 계속 모아 가시는 게 26년에는 초반하고 중반기까지는 괜찮을 거라고 저는 계속 보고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짧게 영상 마무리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주시면 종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라이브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